JB TIMES.
더마카와 함께 시선집중의 문을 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마카입니다. 오늘도 삐딱선 정신에 입각해서 주요 뉴스 챙겨드릴 텐데요.
음.
그 전에 우리 촌철님들의 아침 인사부터 챙기겠습니다. 버버리 한기님, 오늘도 많이 춥네요. 건강들 조심하시고 오늘 밤 축구도 엠비씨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새벽에 일본이 십육 강 진출했거든요.
어, 뭐 그러게요. 스페인도 이겼던데요.
그러니까요.
오, 예.
저희도 파이팅.
네.
그리고 어제 제이비가 왜 종배형이라고 부르는 촌철님들만 있냐라고 하셨잖아요. 어제 방송이 끝날 즈음에 아벨라님이 종배아우님 잘 듣고 있습니다 라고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음. 음. 저 젊어요, 아직. 음, 음, 음.
<laughs> 종배아우님 잘 듣고 있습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뒤에 이렇게 붙여주셨어요.
음.
더마카 잘해주세요. 더마카 때문에 들어요.
어, 예. 아, 쑥스럽지 않아요?
전혀요.
어, 네.
이건 제 캐릭터니까요.
참 철면피.
자, 아무튼 감사하고요.
예, 네. 음, 음.
종배 아우라고 부르는 분도 계시고 형이라고 부르는 분도 계시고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분도 계시고 친구라고 부르는 분도 계십니다. 많은 촌철님들이 함께하는 시선집중. 그래서 더 따뜻한 시선집중.
할아버지는 지우세요. 네.
<laughs>
자, 에이에스 타임 가시죠.
네, 어제 십이 구 참사 유족 중 한 분과 저희가 인터뷰를 했는데요.
음.
참 오래 준비해서 했던 인터뷰였습니다. 내년 결혼을 앞둔 딸을 떠나보낸 아버지의 심정에 사실은 마음이 좀 메어지는 인터뷰였는데요.
음, 네.
가장 절실한 건 유족 간의 소통 공간인데 정부가 왜 막는지 모르겠다. 유족협의회 출범한다고 해도 정부는 무응답인데 차라리 왜 아무 연락이 없는지 해명이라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었죠.
네.
이런 입장을 가진 유족들이 어제 국회를 찾았습니다. 십이 구 참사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소속 야당 의원들을 만나서 국회 내에 추모 공간을 마련을 해주고 국정조사 전 과정에 유가족의 참여를 보장해달라 이런 여섯 가지 요청사항을 전달을 했는데요.
음.
어, 참석했던 유족 중에 고 이지한 씨의 아버님은 무릎까지 꿇으면서 억울하게 죽은 아들의 진실을 밝혀달라고 절규를 했습니다.
네.
유족들의 이 요청을 국회가 받아들일지 좀 주목이 되는데 어떻게 보세요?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전례가 없는 것도 아니잖아요. 세월호 참사 때 준해서 보면 세월호 참사 때는 특별법을 제정하는 과정에서도 사실은 유족들의 의견이 대폭 반영이 됐었어요. 법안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그다음에 진상조사위가 꾸려지는 과정에서도 실질적으로 유가족 추천위원들 뭐 추천하라 이런 실질적 과정도 있었고, 뭐 조사자료 제공이니 소통공간 마련이니 이런 것들은 뭐 전혀 어려운 부분 아니겠습니까?
음.
안 받아들일 이유가 별로 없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네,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여야 합의로 또 돼야 되는 문제기도 하고요.
음, 음.
어제 또 여당 소속의 국조특위 위원들은 이 만남에 불참을 또 했기 때문에 여당이 어떤 입장을 가질지 좀 주목이 되는데요.
음.
좀 잠시 후에 전주혜 의원과의 인터뷰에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와 분석이 함께하는 JB TIMES 오늘 주목할 뉴스들 챙겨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어떤 건가요?
서해공무원 피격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이 서훈 어, 전 안보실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어요. 오늘 영장 실질심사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에 앞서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어제 입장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내용이 뭐 그렇게 길지는 않으니까 윤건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어제 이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 그 전문 한번 들어보시죠.
서해 사건은 당시 대통령이 국방부, 해경, 국정원 등의 보고를 직접 듣고 최종 승인한 것입니다. 당시 안보 부처들은 사실을 명확하게 규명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획득 가능한 모든 정보와 정황을 분석하여 사실을 추정했고, 대통령은 이른바 특수정보까지 직접 살펴본 후 그 판단을 수용했습니다. 그런데 정권이 바뀌자 대통령에게 보고되고 언론에 공포되었던 부처의 판단이 번복되었습니다. 정보와 정황은 달라진 것이 전혀 없는데 결론만 정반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려면 피해자가 북한 해역으로 가게 된 다른 가능성이 설득력 있게 제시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다른 가능성은 제시하지 못하면서 그저 당시의 발표가 조작되었다는 비난만 할 뿐입니다. 이처럼 안보 사안을 정쟁의 대상으로 삼고 공직자들의 자부심을 짓밟으며 안보 체계를 무력화하는 분별 없는 처사에 깊은 우려를 표합니다. 부디 도를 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대통령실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입장 발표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언급하는 건 부적절하다 이렇게 말을 했던데요.
음.
이러면 앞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언급은 안 했지만 수사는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점에서 전 현직 대통령의 충돌이다 이렇게 뭐 묘사를 해도 뭐 과히 틀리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그 충돌의 양상이 좀 격한 것 같습니다. 현 정부 검찰은 문재인 정부 최고위직에 가차없이 영장을 청구를 했고요. 문재인 전 대통령은 분별 없는 처사, 도를 넘지 않게 바란다. 이런 표현까지 써가면서 직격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 점에서 충돌 양상이 좀 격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전 현직 대통령의 충돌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엠비가 노무현 전 대통령을 수사를 했고 문재인 그 정부에서 엠비를 수사를 했고 이런 그 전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내용이 사실이든 아니든 어, 이전 사례의 공통점은 전 대통령 공격의 명분이 이른바 비리 척결이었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전 대통령의 반격 여지를 없애버리려 했었던 거고요. 하지만 이번엔 성격이 다릅니다. 비리가 아니라 이른바 정책, 조치를 현 대통령이 때리고 전 대통령이 맞받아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정면 대응 여지는 그 이전의 경우에 비해서는 넓다. 왜냐하면 사법적 대응을 넘어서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정면 대응이 일회적이고 상징적인 차원에서 끝나면 모를까. 그렇지 않을 경우 이 충돌은 지지층의 정면 충돌로 확전될 수도 있다. 이 점을 봐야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런 지지층의 어떤 정면 충돌로 확장이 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궁금한 건데요. 뭐 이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짧게 한 가지 사실만 환기해 드리겠는데요. 문재인 전 대통령의 퇴임 때 지지율과 윤석열 현 대통령의 지금 지지율을 한번 비교하면 어떻게 되느냐. 문재인 전 대통령의 퇴임 때의 지지율이 더 높다. 이 점도 환기할 필요가 있다. 라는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지 않기를 바라지만 짧게 한 가지 사실을 환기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받아서 제가 질문을 드리면 최근 다시 회복세를 보이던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에 지금 이 전현 대통령의 충돌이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자체는 별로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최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회복세에 에너지원이 될 가능성은 별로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그것은 직접적인 상관관계는 없어 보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동환님은 서해 사건 수사가 언젠데 이제서야 입장문을 내셨을까요? 라고 타이밍에 대한 좀 질문을 하셨는데 그거는 잠시 후에 임종석 실장에게 좀 물어보도록 하고, 국민의힘 반응은 일단 문재인 전 대통령 입장문이 명확한 증거 없이 자진 월북으로 판단했다는 자백처럼 보인다, 이런 논평을 냈어요.
음. 네.
그리고 오늘 오전 이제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가 있는데 검찰은 신속한 신병 확보가 반드시 필요, 필요하다고 판단해 영장을 청구했고 영장심사 때 충분히 의견을 개진할 거다라고 했는데 언론은 이걸 자신감이라고 또 표현을 했더라고요.
음.
결국 구속 여부가 좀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습니까?
음, 그렇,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영장 실질 심사 결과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이 된다면 사실은 그 이게 이제 수사는 거의 막바지 아니겠습니까? 막바지에 검찰 입장에서는 김이 빠진다고 봐야 되는 거겠고요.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의 어떤 대응 수위를 더 높일 이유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그 정반대일 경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뭐 이거는 지금 예단하지 말고요.
네.
어차피 오늘 밤 뭐 내일 새벽 안에는 결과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영장 발부 여부에 따라서 다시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JB TIMES 다음 주목할 뉴스는 어떤 건가요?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교통법안 소위원장인 최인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어제 무슨 말을 했냐면 오늘 오전 열 시 반에 법안 소위를 열어서 안전운임제 관련 법안을 심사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제 오전에 여당 간사에게 안전운임제 관련 법안 상정이라도 하자고 촉구했지만 파업이 종료되지 않고 예산 처리가 마무리되지 않는 한 어떤 법안도 논의할 수 없다는 입장을 되풀이했다. 이 사실을 전하면서 여당이 현재까지 보여준 무책임한 자세를 계속 보여준다면 특단의 대책을 강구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도 함께했습니다. 단독 처리 불사하겠다. 이런 뜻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더불어민주당의 박홍근 원내대표가 십일월 이십오일에 화물연대와 간담회를 가진 자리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일몰제 폐지와 품목 확대를 통해 제도가 현장에 정착되도록 노력하겠다. 그러니까 큰 틀에서 화물연대가 요구하고 있는 내용에 대한 화답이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이 만약에 단독 처리를 한다면 화물연대의 주장을 대폭 수용하는 것으로 결론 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음, 근데 지금 화물연대 파업이 일주일을 넘기면서 정부는 이렇게 파업이 지속될 경우에 안전운임제를 완전 폐지하겠다 이런 지금 입장을 내기도 했고요.
네.
그리고 일선 주유소의 휘발유 수급 상황이 좀 악화되면서 유조차 운송 기사에 대한 추가 업무 개시 명령을 위한 임시 국무회의 소집 <clears throat> 가능성도 열어놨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이 단독 처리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문제의 본질은 안전운임제잖아요.
네.
근데 국토부는 지금까지 뭐라고 주장을 해왔습니까? 이건 법안에 기초한 것이기 때문에 국회가 해야 되는 문제다. 이런 식으로 계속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안전운임제 관련 법안을 만든다라고 한다면 정부는 이 법안에 대해서 어떻게 뭔가 맞대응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겠습니까? 최우선이고 가장 어떤 큰 규정력을 갖고 있는 건 법안이기 때문에 민주당이 만약에 단독 처리를 해서 안전운임제 관련 법안을 만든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행정의 권한은 여기서 제한이 될 수밖에 없죠. 다만 행정입법이라는 게 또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행정입법도 그 한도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품목 이런 것들을 법안에서 만약에 그 지정을 해버린다라면 행정입법을 통해서 이걸 무력화하는 방법도 제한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법안 내용이 어떻게 되느냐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법안 처리 얘기 나왔으니까 짚어야 될 법안이 또 있죠?
지금 이제 쟁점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게 방송법 개정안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어제 그 과방위 전체회의를 열어서 법안 소위를 통과한 방송법 개정안을 심의를 했다고 하는데 자, 기자들이 이거 뭐 과방에서 처리를 하더라도 법사위 가서 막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 이수진 더불어민주당 원내 대변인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국회법이 개정됐다. 이 사실을 환기시키면서 상임위를 통과한 법안이 법사위에서 육십 일간 논의 없이 계류하면 이게 다시 상임위로 가서 상임위원 오분의 삼의 의결로 본회의에 직회부될 수 있다. 이 점을 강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김도읍 법사위원장이 법안 상정, 법안 처리를 안 하면 패스트트랙에 태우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다른 경로가 또 있다. 그래서 이 경로를 밟을 수도 있다라는 뜻을 이제 내비친 것이죠.
네, 두 개를 좀 비교해서 그럼 어떻게 되는 건지가 궁금한데요.
예를 들어서 과방위 구성을 보면 민주당 의원에다가 민주당 출신 무소속 박완주 의원까지 합하면 딱 오분의 삼이 충돌이 되거든요. 따라서 두 달만 지나면 과방위에서 이 방송법 개정안을 의결을 해가지고 법사위를 거치지 않고 바로 그 본회의로 직회부해서 본회의에서 처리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패스트트랙보다 소요기간이 훨씬 더 짧아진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겠죠.
오. 네.
그리고 이게 방송법 개정안으로 한정이 되는 게 아닌 게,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듣고 다른 어떤 쟁점 법안들 있잖아요. 한번 봤어요.
네.
예를 들어서 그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안전운임제 관련 법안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소관 상임위가 국토교통위인데 이 국토교통위 의원 구성을 보면 정원 삼십 명에 민주당이 열일곱 명, 여기다가 정의당 심상정 의원 합하면 딱 오분의 삼인 충족되고요. 또 노란봉투법이 걸려있는 환경노동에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역시 민주당 의원에다가 정의당 이은주 의원까지 합하면 딱 오분의 삼을 채워요. 어, 그러니까 민주당이 다른 야당 또는 무소속 의원과 합심하면 본회의를, 법안을 본회의에 올려서 처리하는데 육십 일이면 족하다. 이런 계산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물론 그 뒤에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라는 산이 가로막고 있죠.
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 법안을, 다시 말해서 민주당이 여러 법안을 한꺼번에 무더기로 만약에 그러니까 처리를 해서 본회의에서 통과시킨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또한 그 여러 법안을 모조리 거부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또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어, 법사에서 가로막히면 패스트트랙 말고 다른 방법이 있고 민주당이 이걸 만지작거리고 있다라는 점. 이게 좀 주목해야 되는 현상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모조리 거부권을 행사하는 게 정치적 부담이 또 될 수도 있을 텐데 반면에 이거를 모조리 이렇게 다수의 힘으로 밀어붙인 민주당도 좀 정치적 부담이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여론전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론전에서 안전운임제라든지 노란봉투법이라든지 이런 개개의 어떤 법안 핵심 내용에 대해서 여론이 찬성하느냐 마느냐 이게 뭐 좌우되는 거 아니겠어요? 음.
네, 그런데 오늘 본회의에서 이상민 장관 해임안을 처리하겠다고 공언했던 민주당, 일단 어제는 김진표 국회의장 벽에 가로막혔습니다.
네.
그러면서 오늘 이제 다른 시간표를 좀 제시를 했는데 이거는 민주당의 뜻대로 될지 이것도 좀 지금 불투명하죠?
그러니까 어제 본회의를 열어서 어, 보고를 해야 오늘 본회의에서 표결 처리를 하는데 어제 본회의를 그 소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오늘 열리는 본회의에서 보고를 하더라도 그 칠십이 시간 내에 그 이걸 처리하려면 본회의 일정을 다시 잡아야 되거든요, 한 번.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민주당 같은 경우는 오늘 본회의에서 보고를 하고 오 일, 그러니까 칠십이 시간이 딱 꽉 채워지는 오 일까지 본회의를 한 번 더 잡아야 된다. 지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김진표 의장을 압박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것도 응하지 않으면 그럼 해임 건의안이 아니라 바로 탄핵소추안으로 바로 간다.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이야기도 역시 또 본회의가 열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흠. 그렇죠.
탄핵소추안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키는 김진표 의장이 쥐고 있는데 김진표 의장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아, 자신도 어떤 민주당에 부응해서 본회의 일정을 잡기 위한 명분 쌓기용이냐 아니냐 요걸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흘러나오는 이야기는 해임 건의안이든 탄핵소추안이든 이게 아니라 이상민 장관이 자진 사퇴하는 게 우선이다. 뭐 김진표 의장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짧게 다음 소식 알아볼까요?
네, 종로학원이 분석한 게 있는데요. 월드컵이 열리고 나면 그 다음에 재수생이 확 늘었다. 이런 통계가 있다고 합니다.
왜요?
어, 시간이 좀 없어서 세세한 내용은 전해드릴 수 없는데 그래서 딱 이걸 보고 아, 월드컵 보느라고 공부 땡땡이 쳐서 <laughs> 성적이 떨어져서 재수생이 됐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라고 하고요.
아, 네.
물수능, 불수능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네.
묘하게 겹쳤던 부분들도 있고 제도가 약간 변화돼서 나온 결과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 뭐 그게 뭐든지 간에 올해 월드컵은 그리고 수능 이미 다 끝난 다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수능 끝나고 치러지는 월드컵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그렇죠?
네.
어, 오늘 자정에 대한민국 대표팀이 포르투갈과 일전을 지금 치르게 되지 않겠습니까? 마음껏 보고 즐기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요 뉴스를 픽해봤습니다.
네, 꼭 이겨야 하는 경기죠. 그래야 우리가 십육 강에 갈 수 있으니까요. 우리 선수들 부담은 갖지 마시고 힘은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그럼요. 네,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더마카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